안녕하세요, 빡짓수입니다. 주짓수를 해야 되는데 못해서 빡치는 건 아니고 제 성이 박씨라서 빡짓수라는 이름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사펑에 대한 얘기인데, 자, 오늘은 이제 좀 바뀌었어요. 우선은 제가 보통 반사신경에서 이제 핸드건을 가지고 이제 다 이제 사용을 해서 제 무기들이 대부분 여기에 높았는데, 보시면 레벨도 보이시죠? 19. 근데 이제 좀 바꿨습니다. 여기 샷건과 라이플, 여기 지금 라이플이고, 그 다음에 운동신경 최소한으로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샷건 위주로 좀 찍어놨습니다. 나중에는 이제 블레이드하고 그 다음에 이런 둔기류도 좀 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은신을 항상 가져갈 거라서 이렇게 찍어놨고요. 냉혈도 마찬가지 이렇게 찍어놨습니다. 이제 스탯을 이제 못 올리니까 이게 의미가 없어지더라고요. 레벨 4까지 킥해킹해도 레벨 4까지라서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이번에는 그렇게 됐고, 그 다음에 무기는 여기 얻을 수 있는 헤드맨, 그 다음에 캐를 진행하다 보면 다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 캐하다가 얻은 모론 라베라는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 또 브레이크스루라는 또 캐를 하다 진행해서 얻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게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아이템 만드는 거를 좀 적당히 하시고 너무 목숨 걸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점점 템들이, 제가 존이 이거를 전설을 만든 지 레벨 40 전인가 한 것 같은데 다 높습니다. 이것보다 방어력도 높고 다 높아요. 그래서 만약 만들게 될 경우 업그레이드를 엄청나게 해줘야 돼요. 근데 업그레이드 해보셔서 아시지만 이 업그레이드가 쉽지 않아요, 진짜. 이 아이템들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와서, 이거는 또 스마트 머시, 이거 스마트건이라서 하긴 해야 되는 건데 이거. 이것도 마찬가지. 레벨 높아지면은 업그레이드도 하기도 힘들고, 그 다음에 부속품도 많이 들어가서 이래저래 조금 그렇습니다. 부품 부족이라고 나오죠? 이렇게 벌써 몇 번 했어요, 제가. 우선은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는 이제 Power Assault인데요. 귀찮으면은 여기 Smart Assault Rifle로 바꿔줄 생각이 있습니다. 우선은 제가 이제 여기 돌격소총을 별로 안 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요.
모르고 사람을 쏴버렸네요. 역시 샷건이 좋은 것 같아요. 편하고. 샷건도 대충 쏴도 되잖아요. 그렇죠? 난이도는 현재 어려움으로 하고 있어요. 어려움으로. 테크 무기는 꼭 하나씩은 가지고 있는 게 좋죠. 역시 좀 줍줍을 해줘야 됩니다. 권총보다는 조금 쏘는 맛도 좋고, 왜 아이언맨 차 같은데 이거? 이런 점이 굉장히 좋네요. 권총은 이제 6발인데 지금 제가 30발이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여기 스킬 찍으니까 데미지도 굉장히 좋고, 사실 권총은 한 발 한 발 데미지가 워낙 세니까 이제 다 무조건 한 발에 죽여야 되는데,
다음번에는 좀 더 신경 좀 쓰라고. 알았어? 의뢰는 완료야. 고마워.
이렇게 머신건으로 하게 되니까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데미지가 좋아지니까 좀 탄창, 탄약에 대해서 여유도 좀 있고요. 다음은 여기 먹습니다. 이거 일부러 여기 있는 것들을 좀 골랐고요. 아이쿠, 어이쿠.
샷건, 자, 권총처럼 무쌍 찍을 수 있는 무기죠. 근데 굉장히 사정 범위가 넓어서 대충 이 데미지가 이렇게 셀 줄 몰랐어요. 물론 이제 저도 헤즈맨 만들 때 여러 개 만들었었어요. 한 번에 1000 넘는 게 안 나왔어가지고 700, 800 선에서 멈춰가지고 저도 꽤 여러 번 만들었고요. 10번씩은 안 만들었던 것 같고 한 7, 8번 만들었던 것 같아요. 이제 패치를 하고 이제 1.6인가 그런 것 같은데 이제는 제발 좀 그만 좀 꺼졌으면 좋겠네요. 하나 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근처 두 개가 있으니까요. 자, 오토바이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스마트 어설트, 스마트 두 가지 일을 동시에 못해가지고 스마트 라이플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라이플의 장점은 사실 게임이 너무 재미없어질 것 같아요. 그냥 그 범위 안에만 놓으면 대충 알아서 다 맞잖아요. 저는 스키피로 했는데 업그레이드도 안 되고 그런 상황이라서 좀 아쉬운 웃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대충 쏴도 다 헤드샷이고 막 맞고 그러니까 좀 그렇더라고요. 너무 편해서. 약간 업그레이드를 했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뭐야 이거. 경찰인가? 자, 이번에는 요것도 굉장히 데미지가 세서 좋았고요. 마음에 들었고, 나머지 또 쓰레기 잡템들은 이렇게 팔아주고요. 자, 은신 쓴 상태에서 첫 발은 자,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닌가요?
사실 조준이 필요 없죠. 와, 이거 탄창 바꾸는 속도 바꾸니까 무지 빠르네. 야, 이씨. 내가 잘못 알고 있었구나. 권총 속도만 바꿔서 좋은 줄, 빠른 줄 알았더니만, 이씨, 라이플도 엄청 빠르네. 야, 이씨, 권총이 최고인 줄 알았는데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아, 엄청 빠르다, 편하고. 심지어 이것도 다 헤드샷 위주로 맞는 것 같아요. 야, 너무 좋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나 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제가 이것도 봐뒀고요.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테크 능력이냐, 아니면 뭐 해야 되는가 해야 되는데, 저는 신체를 가도록. 아, 냉정도 가야 되는구나. 냉정 가도 될 것 같아요. 뭔가 은신이 재밌지 않나요? 그리고 이게 10일까지는 찍어야 이렇게 10일에 쓸 수 있는 이런 게 있어서 10일까지는 하고, 어차피 특전 포인트는 계속 오를 거기 때문에 일부러 여기 이런 것도 다 올리려고 하는 거라서요. 자, 한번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권총하고 또 다른 재미가 있어서 굉장히 재밌네요. 아, NCPD. 이게 사실 경찰한테 도망치기 굉장히 쉽지만, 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이 난이도 어려움으로 바꾸게 되면은 경찰한테 몇 대 맞으면 그냥 죽어요. 순식간에 죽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또 스킬 새로 찍으면서 체력 안 올려서 체력 스태미나 안 올리고 회복력을 올려놔서,
그럴 계획은 없습니다.
자, 여기도 가드죠? 죽여도 된다는 뜻이에요. 와우, 너무 편한데 게임이 그냥 되게 쾌적해졌는데. 이거 바꾸고 싶지 않아, 스마트. 아, 조준점이 엄청 넓은 거니까 이게. 자, 그럼 나도 샷건을 한번 바꿔볼까, 얘들아?
참고로 여기에는 이 샷건 트리에는 이동속도 빨라지는 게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빠르게 접근하고 총을 빨리 피할 수 있어요. 총알. 아, 너무 재밌다 이거. 이씨, 권총보다 이거 낫네. 마지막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샷건 좋네요. 샷건도 좋아. 내가 안 해봐서 그런 거야 역시. 저는 우선 권총으로 다 올리고 할 생각이었어가지고, 근데 권총은 좀 암살하는 맛이 있어서 샷건에도 좀, 야, 이 저격소총도 저거 하니까 스킬 다 찍으니까 굉장히 빠르게 재장전하네요. 한번 가볼까요? 역시. 야, 이게 뭐 손이 뭐 엄청 빨라. 단점은 이제 잘못하면 이제 사람들 쏠 수 있다라는 거, 그게 있네요. 워낙 넓게 퍼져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렇게 지금 거의 뭐 되고요. 나쁘지 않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사실 권총이 조니 때문에 재밌긴 하지만 이게 가다 보면 갈수록 한계도 많이 느껴지고 불편한 것도 많이 나와서 이제 거의 레벨도 만렙 다 찍어 그래서 하려고 했는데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만렙 찍고 그 다음에 또 새로운 것들을 찾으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이미 퀘스트를 <laughs> 거의 다 했습니다. 이거 이제 새로 나온 거고 거의 모든 퀘스트를 거의 다 끝냈어요, 그냥. 자, 그럼 감사합니다.